절댓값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을 풀어보자. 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자, 절댓값 안에 식이 0이 되는 값을 찾아야 돼. 언제 0이 되지? X가 3일 때. 얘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러면 구간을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하고 3일 때를 기준으로 해서 세 가지로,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줄 거야. 그러면 자, 첫 번째 1번. 첫 번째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x가 마이너스 1 이상 3보다 작을 때. 이 등호는 둘 중에 한 군데만 넣어주면 돼. 근데 보통 여기다가 넣어줘. 큰 쪽에다가. 세 번째로 x가 3 이상일 때. 이렇게 1번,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 여기가 3번. 이렇게 세 가지 범위로 나눠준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해보자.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 반대로 나와야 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또 부호가 반대로 나오고 오른쪽 거는 그대로 써주고. 얘를 풀어주면 마이너스 5x는 마이너스 4. 그러면 x는 5분의 4. 이렇게 한 다음에 중요한 게, 자, 얘하고 이 범위에 맞는지 확인을 해줘야 돼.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했는데 5분의 4가 나왔어. 그러면 얘는 해가 될 수 없는 거야. 얘는 해가 될 수가 없어. 실패. 그러면 두 번째 한번 보자. X가 이 범위에 있을 때 이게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이거 쉽게 찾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이 범위에 들어있는 거 2 한번 대입해보면 돼. 2를 대입해봐. 어때? 마이너스지? 마이너스니까 부호 반대로. 여기는 어때? 2를 대입해보면 플러스니까 부호 그대로 나오고, 자, 얘를 풀어주면 이제 마이너스 x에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3x, 이거 넘겨주면 마이너스 6, 따라서 x는 2. 이 범위에 들어가는 거 맞지? 그래서 얘는 해가 될 수 있는 거 통과. 세 번째, x가 3 이상이라면 얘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나오고, 쟤도 플러스니까 그대로 나오고 x 플러스 1. 그러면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x는 6. 이 범위에 들어가는 거 맞지? 그래서 얘도 통과. 따라서 최종적인 해는 x는 2 또는 6이 되는 거지.